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육십육 년 말띠의 이월 운을 한번 봅시다. 이천이십오 년의 이월 운. 자, 우리가 육십육 년의 병오생 말띠인데, 음, 그 전에 우리가 이제 어, 새해가 이월 삼일이 입춘이니까 입춘을 기해서 새해가 바뀌죠. 그럼 그 전에 뭐 해야죠? 음? 입춘 대길, 어? 건양다경을 붙여야 되겠죠. 뭐 그 무슨 말이냐 하면은, 자, 입춘대길이라는 이 글자, 그렇죠? 또 건양다경이라는 이 글자, 이걸 붙이는데 대문이나 현관이나 이런 데 붙일 때 이렇게 여덟 팔자로 붙여야 돼요. 여덟 팔자로 이렇게 여덟 팔자로 붙여야지 이 좋은 일이 전부 다 나한테 오는 겁니다. 팔자는 잡다, 끌어들이다, 내 것으로 만들다, 이런 의미가 있거든요. 자, 그렇게 해서 어, 입춘대기를 한번 이제 붙이시고, 왜 새로 시작되니까. 음. 그리고 혹시 작년에 붙인 입춘대길 건양다경이지만 그 위에 덧붙이셔도 됩니다. 음? 그렇게 하는 거예요. 자, 음, 아, 그리고 뭐 이천이십사 년 용띠에 어, 저희 이제 왕파티비 채널을 많이 봐주셔갖고 제가 감사를 드립니다. 올해도 그냥 계속해서 구독, 좋아요 열심히 누르시고 많이 봐주시기를 감사드립니다. 자, 아, 예, 육십육 년 병오생 말띠 올해 요 말부터 하고 지나갑니다. 시몬의 마라. 마음은 원숭이. 원숭이 뭐예요? 재주 많고 이 참 그 뭐랄까 어 뭐 하여튼 이리저리 그 뭐 능력이 많죠. 그런데 마음, 음? 마음은 달리는, 평온을 달리는 말이다. 즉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은 생각, 생각, 백 번 생각하면 뭐하냐? 행동을 해라, 행동을. 응, 바로 그 얘기입니다. 생각을 백 번 해도 쓸모없다. 행동으로 나타내라. 즉, 만 가지 재주를 가졌다는 것 좋은 일이지만 그래서 행동으로 안 이어지면은 다 별 볼일 없다. 요 얘기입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구성판을 이렇게 봐가면서 보니까 입춘대길에 이제 출발 시, 응? 시동을 다 거는 달인데, 응? 조심할 것은 공사구별을 확실해라. 지금 이월 달서부터 이제 새해가 시작되는데 바로 이월 달 운을 말하는 거죠. 지금 이월 달 운 뭐냐?
공사구별을 틀림없이 하는 것부터 생각을 해라. 육십육 년 이 참 말띠. 자, 우리가 욕심을 자기 분수에서 조금 넘는 순간 무언가 어그러지고 깨지는 그런 일이 일어날 수가 있다. 음, 육십육 년 말띠 이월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그 뭐랄까 허점을 정말 노출시키지 않도록 노력을 많이 해라. 음, 저 비밀로 갖고 가세요. 자기 허점은. 음. 자, 그리고 여자분께서는 친정 부모님을 좀 찾아뵈세요. 음? 그리고 남자분은 할머님, 할머니 찾아뵈세요. 지금 뭐 돌아가셨다든가 하면은, 음, 그 묘소라든가 뭐 납골당에 보셨으면 납골당이라든가 이렇게 찾아가서 얼굴 한번 이렇게 뵙고 소주 한 잔, 꽃다발 한 송이 이렇게 놓고, 어, 하면은 이 양반들이 육십육 년 이 말띠 이 한테는 자 구세주고, 어, 수호신이에요. 그러니까 꼭 한번 하세요. 자, 그리고 이제 돈 얘기해 봅시다. 돈 얘기는 이러네. 사람이 재산이라고 그러는데 특히 그 아랫사람을 신경을 많이 써야 될 것 같아요. 아랫사람 신경을 많이 쓰면 당신한테 돈이 굴러 들어온다. 이것을 이월 달서부터 좀 시작되는 달서부터 좀 이렇게 해라. 어, 이게 사람이 이제 그런 거예요. 웃사람은 그냥 엄벙덤벙 지나갈 수 있는데 아랫사람은 웃사람이 신뢰가 안 가면 절대 협조 안 합니다. 어떻게 해서 내가 다른 데 좋은 데 있으면 뒤통수 치고 나갈 생각하지 해서 그 아랫사람이 딴 맘을 안 먹게끔 공들이는 것이 당신의 재물을 수입을 늘리는 바로 지름길이다. 이 말씀을 어, 하세요. 근데 이번에 이런 거 한번 해봅시다. 황소 있죠? 황소. 어, 황소 액세서리가 있는데 왜 금색 나는 황소 액세서리. 요거 당신이, 당신이 아랫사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한테 그 좀 선물 좀 하세요. 어? 너는 그런 거야. 선물에는 마음의 이면이 너는 황소처럼, 어? 돈이 되게 나한테 좀 일 좀 해서 나를 좀 도와줘. 뭐 이런 의미가 되겠죠. 음, 그러나 밑에 사람, 아래 사람이 마음이 어, 이렇게 사세요. 어찌됐든. 음. 자, 그리고 인연을 얘기합시다. 사람.
지금은 그러네. 우리가 이제 달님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밤의 여신이라 그래요. 발, 달님한테. 이 달님이 뭐라냐? 사랑의 큐피트 화살했죠. 이걸 쏴대네? 이 사랑의 큐피트 화살은 꼭 이성 간의 사랑도 되고 사람 간의 사랑도 되고 부모 형제 간의 사랑도 되고 친구 간의 사랑도 되고 다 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이 사랑이라는 것은 음, 내가 사랑을 준다는 얘기예요. 내가 사랑을 준다면 내가 먼저 어떤 일이든지 솔선수범해서 상대가 어, 일을 덜어준다든가 뭐 요런 거. 무조건 솔선수범을 좀 해라. 때와 장소를 불문하고 내가 먼저 서, 내가 높은 사람이라도 내가 사장이라도 그냥 어? 다가가고 솔선수범하고 나를 낮추고 이러한 것을 한다면은 당신은 뭐 정초부터 좋은 일들이 많이 일어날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음. 그리고 아, 꽃장식 좀 하세요. 아네모네. 아네모네 아시죠? 꽃장식. 당신 책상 위에 음? 이렇게 두시고, 책상 아니면 당신 거실에 아네모네. 생화 안 되면은 이 뭐야 조화라도. 그리고 보석의 에너지도 받아야 되는데 문스톤이라는 게 있어요. 문스톤. 이걸 팔찌 좀 해끼세요. 남녀 관계 없습니다. 어, 하면은 당신한테 좋은 에너지를 많이 받을 하게끔 할 겁니다. 아까 달의 여신이 사랑의 큐피트 화살을 쏜다 그랬죠? 당신이 몸소 실천을 한번 하세요. 자, 뭐 이런저런 좋은 얘기 당신이 참고하셔갖고 음, 좋은 운을 만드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이번에는 우리 코끼리 도장점으로 한번 또 가봅시다. 이 코끼리 도장점은 어디, 어디 봅시다. 어디. 음. 자, 코끼리 도장점. 자, 어떤, 요번에 여기서 하나 뽑아볼까? 어휴, 이자네. 자, 이자는 땅지. 자, 땅지는 양과 음이 합쳐서 무언가를 만들어내는 겁니다. 어? 지자는 양과 음이 합쳐서 무언가 만들어내는. 자, 이월달 새로운 달에, 어? 한 해가 시작된 새로운 달에 입춘 지절에 좋은 저기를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어, 바라겠습니다. 또 하나 뽑아봅시다. 이번엔 여기서, 여기, 여기서 하나 뽑아볼까?
아유, 요, 여자는 자, 이자가 나오는데, 자, 이것은 말 오자입니다. 자, 시작과 끝에 지금 갈린 길에 있어요. 어떻게 당신이 처신하는가에 따라서 올 일 년, 이 이월 달에 잘 해물어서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지금 갈림길이니까. 자, 하나 더 뽑아봅시다. 하나 더는 여기서, 여기서 하나 뽑아볼까? 아이고야. 자, 요거, 요거 좋은 자 같은데. 자, 복숭아 나무 돕니다. 이 우리가 보통 도화살이라는데 그걸 갖고 우리가 사랑의, 응? 나무라고 합니다. 복숭아 나무는 우리가 이제 잡신이 끼지 말라고 복숭아 나무 가지를 갖고 우리가 현관에도 걸어주고 또 아픈 환자한테 막 잡신 불러가라고 이렇게 두들기기도 하는 게 복숭아 나무입니다. 자, 도화살, 사랑의 복숭아 나무. 당신은 올해 음, 뭐 사랑의 마음으로 모든 걸 임한다면 좋은 일이 아, 많으시겠는데, 자, 좋은 일 당신 주머니에 넣어갖고 당신 것으로 만들어야죠. 자, 코끼리에 이렇게 묵직한 발로 한번 꾹꾹 눌러서 음, 한번 당신 것을 맹길해야 되겠죠. 자, 꾹꾹꾹 이렇게 자 눌렀습니다. 당신한테 좋은 일이 많을 것입니다. 저도 같이 아, 기원해 드릴게요. 좋은 일이 많으시기를. 자, 감사합니다.